우리 개운 달력 갖고 계시는 분들은 달력 한번 펴보세요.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. 6월 11일부터 24일이죠. 6월 11일부터 24일까지 난리죠, 난리. 기운이 엄청 강하죠. 왜 기운이 강한가는 개운 달력을 보시면 알죠. 별천지입니다. 별천지. 그러면 이때는 엄청난 권력의 힘이 작용을 한다. 6월 11일부터 6월 24일까지는 엄청난 기운의 작용력이 있을 것이다. 만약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피바람이 불 수도 있다. 6월 11일부터 24일까지는 피바람이 불 수도 있다. 기운이 엄청나게 강하죠. 굉장히 기운이 강하다 아닙니까? 요게 키포인트입니다. 키포인트. 대선이 일어나고 일주일 뒤부터는 정권 잡은 권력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. <laughs> 개운 달력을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. 어쨌든 6월 달에는 뭐가 바뀌어도 바뀔 거다. 그것도 시계 바뀔 거다. <laughs> 나쁘게 얘기하면은 피바람이 불 수도 있다.